안녕하세요. 네, 오월 오일 분데스리가, 예, 분데스리가 이제 분석하겠습니다. 예, 어제 경기에서는 뭐 뻔한 결과가 나왔죠. 예, 슈투트가르트, 예, 도르트문트만 이제 정배가 떴는데, 어, 아우크스부르크 뭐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서 어제 보니까는 할 생각이 없는 것 같고, 예, 슈투트가르트 어제 볼프스부르크 또 뭐 있었지? 예, 뭐 하여튼간에 걔네들 이기긴 해도 다 이겼습니다. 예. 그 이제 끝물이다, 이거 끝물. 예, 끝물입니다. 어제 제가 뭐라 해서 못 먹어도 슈투트가르트하고 볼프스부르크는 가야 된다, 예, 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이제 핸디물을 생각했는데 뮌헨이 생각보다 음, 더 신경을 안 쓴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지금, 음, 이 경기는 아시다시피 강등권입니다. 예, 마인츠, 오늘 마인츠가 있어요. 마인츠가 이십팔 점, 예, 얘네가 둘이 삼십 점입니다. 예, 삼십 점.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면은, 예, 지고 오늘 마인츠가 이긴다 그러면은 순위가 바뀌어요. 예, 순위가 바뀌기 때문에 음, 안 깨져야 됩니다. 야, 그럼 못 뜨면 되잖아. 예, 못 떠도 안정적이지 않죠. 예, 못 떠도 얘네들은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워낙 못하니까. 예, 마인츠는 지금 폼이 굉장히 좋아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 깨지고 있잖아요. 일단 안 깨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니온 베를린, 예, 우니온 베를린하고 같은 그렇습니다. 글라드바한테 영 대 영. 예, 그래서 이제 글라드바흐전은 원정이었고요. 아, 바이에른 뮌헨한테 깨진 건 그렇고, 아웃국 원정이었고요. 레버쿠젠, 네, 홈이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예, 홈이었어. 예, 영 대 영 강팀들만 만났다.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애들 지금, 예, 뮌헨, 아니, 글라드바흐는 아니다. 글라드바흐 안 깨졌잖아요, 일단. 예, 안 깨졌지만 나머지 애들, 깨진 팀들, 레버쿠젠, 아웃국, 뮌헨 글라드바흐는, 예, 프랑크푸르트한테 묻었어요. 예, 안 깨졌습니다. 얘네들이 누구야? 지금 유로파, 어제, 어제 유럽, 유럽, 유럽 대회 나가는, 아웃국도 어제 이겼으면 유럽의 가능성이 있었는데, 어, 지면서 이런 애들은 전부 다 이제 상위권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프랑크푸르트까지. 글라드바흐는 빼고, 그러니까 안 깨졌어요. 호펜한테 삼 대 이 승, 보훔. 예, 홈이죠. 예, 홈. 예, 홈이고, 볼프스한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정 사 연패. 이게 좀 거슬려요. 원정 사 연패니까 야, 못 뜨는 거 아니냐. 최근 상성에서도 이 승 일 무 일 패. 예, 지난 경기 보훔이 삼 대 영이었습니다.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그렇습니다. 근데 지난 경기 삼 대 영 이긴 거는 우니온 베를린 완전히 저기 뭐야, 무승할 때, 알메리아급일 때, 알메리아급일 때 이긴 경기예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홈에선 사 승 일 무 지난 시즌에는 네, 일 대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런데 우니온 베를린은 지난 경기, 예, 글라드바흐 이제 승점 삼 점 하면서 뭐 어쩌 넘어갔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네, 지금 다섯 경기에서 이제 못 이기고 있지만 다섯 경기는, 네, 못 이길만 했다 이거예요, 지금. 예, 홈이 아니었기 때문에. 홈이었으면은, 이게 좀 아니요, 저기 뭐야, 원정에서는 못 두고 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예, 지난 경기, 네 번의 경기에서 뭐 지금 뭐 삼 패를 당하기 때문에 감독이 하고 있다. 뭐 그래서 지금 뭐, 뭐 홈에서는 원래 좋았는데. 그래서 지난 경기 보훔, 네, 보훔은 뭐 지금 엉망입니다. 호펜하임 경기한테 삼 대 일 이기고요. 예, 삼 대 일 이겼지만은 여덟 경기, 여덟 경기 이 무 육 패. 일단은 연승 능력이 없습니다. 연승 능력이 없으니까 그냥 못 뜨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 하지만은 원정, 예, 원정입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예, 지금 원정에서 일 승 사 무 십 패로 원정 리그 최하입니다. 예, 최하이고, 예, 그렇습니다. 뭐 지금 원정이고, 하지만 이제 무서운 거는, 예, 무서운 거는 십이월 초, 예, 십이월 초에 뭐 실패했지만은 웃긴 거는 이제 지난 얘네들은 이제 지난 시즌도 마지막 여섯 번의 원정, 예, 원정에 세 번, 예, 세 번에서 이제 먼저 골을 넣거나 지금 마지막 원정 지금, 예, 그러기 때문에 뭐 하는 게 보여진다. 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격수, 뭐 공격수 이름 알 필요 없어. 골도 못 넣는 놈들이 무슨 공격수야. 예, 공격수. 우니온 베를린, 예, 우니온 베를린 뭐 지금 뭐 수비수 제롬 루시옹이 없다고 그러는데 너무 그렇습니다. 이쪽은 뭐 앤서니 로실라가 없습니다. 음, 네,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예, 굉장히 지금 이건 굉장히 강등권 경기예요. 강등권, 강등 이겨야 되는 경기, 무승부 떠도 안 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 승패로 나눠져야 될 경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보여지고 보험, 예, 보험 이게 결국에는 뭐야? 골은 둘 다 못 넣어요. 똑같죠. 골은 못 넣는데 홈 수비하고, 예, 원정 실점으로 하면은 우니온, 예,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이제 우니온이다 이거야. 예, 오늘의 무는 프라이 뒤통수 조심하라. 그렇지. 내가 조심하랬지. 어, 그러니까 오늘은 우니온 승, 예, 마인 같은 건 갖다 버려야겠죠. 예. 넣어봤자 이겨봤자 일 대 영이겠지 뭐. 예, 이 점 오짜리인데. 예, 그래서, 그래서 저번에, 그렇지. 얘네는 이제 당연히 이 점 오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 하이덴하임 대, 예, 마인츠. 아, 프랑크푸르트 대 이것도 있네. 예, 프랑크푸르트 대 레버쿠젠. 이 경기는 어렵습니다. 예, 굉장히 어려워요. 음, 굉장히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레버쿠젠. 예, 프랑크푸르트가 홈에서, 예, 저기 레버쿠젠 상대로 오 연승 중이에요. 오 연승 중이고, 홈에서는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강합니다. 뭐, 누구한테 깨졌지? 음, 시즌 초반에 슈투트한테 깨졌죠. 슈투트하트. 아, 그래, 굉장히 좋은데, 뮌헨한테 이 대 일로 깨졌고요. 어, 로마 육 위입니다. 육 위 프랑크푸르트. 근데 별로 이제 의미는 없어요. 지난 여섯 경기에서 달랑 일 승, 예, 일 승으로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지금 레버쿠젠은, 예, 무패 우승, 무패 우승이라는 타이틀이 있어요. 아, 타이틀이 있고 프랑크푸르트 굉장히 약합니다. 하지만 약간, 약간 이제 긴장을 놓치고 안 지는 거로 그냥, 음, 제가 볼 때는 안 지는 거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난 저기 뭐야 로마전에서도, 예, 로마전에서는 지금 좀 힘들어요. 얘네가 좀 힘들기 때문에 로마전에서도 아시다시피 로마전에서도 누구지? 어딨어? 내 이름 어디 적어놨는데? 어, 저기 로마, 로마전에서도, 예, 포워드, 예, 센터 포워드가 없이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시크나 이제 뭐야 빅터 보니페이스 얘네가 다 늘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예, 그리고 또 얘네 이제 넘버원 이제 비르츠, 예, 비르츠도 있는데 비르츠는 지금, 예, 비르츠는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네가 에이스는 비르츠예요. 비르츠는 지난 경기 로마전에 넣었으니까 나머지 애들 이제 시크나, 예, 빅터 보니페이스 이런 애들이 없으면 이제 결국에는 거의 무승부만 하고 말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냥 무승부 뜨고 이제 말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좀 어려운 무승부는, 예, 이 경기입니다. 레버쿠젠. 예, 그래서 얘네 둘이, 얘네 둘이 만났을 때, 얘네 둘이 만났을 때 칠십칠 번.
칠십칠 번 럭키 세븐 두 개, 어? 칠십칠 번을 만나가지고 여태까지 한 번도 무득점으로 끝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골이 나오는 경기인데, 골이 나오는 경기지만 둘이 지금 레버쿠젠도 다치면 안 되고요. 프랑크푸르트 시즌 마지막인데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둘 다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언더의 성향의 무승부 삘이죠. 예, 언더 성향의 무승부 삘이다 이거 지금. 여태까지 둘이 무득점이기 때문에 그러면 예상 점수 일 대 일 정도 되겠죠. 일 대 일. 예, 일 대 일 한 골 넣고 너 한 골 넣고, 예, 다치지 말자. 예, 이 정도로 끝날 것 같습니다. 아, 뭐 이건 예상일 뿐이에요. 레버쿠젠이 지금 비르츠도 빼고 약간의 힘은 좀 뺄 것 같아요. 하지만 워낙 좋으니까, 예, 워낙 좋습니다. 안 깨지는 거를 딱 맞. 프랑크푸르트 골이 문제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약간 어려운 무승부예요. 예, 어제 제가 어려운 무승부, 어제 저거 무승부 어려웠어. 라치오 무승부 어려웠어. 라치오 무승부 본 사람 있어 어제? 라치오 승 받겠지. 핸디문화 어려웠어. 되게 어려웠어. 음, 또 저것도 브렌트퍼드 내가 그랬죠. 브렌트퍼는 이제 여러분 앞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브렌트퍼는 앞으로 브렌트퍼 남은 경기는 무나 패로 가시면 돼요. 예, 이제 내일부터 이제 우리 방에 안 오실 분들은 브렌트퍼는 어제 내가 그랬잖아. 이제 앞으로 이제 브렌트퍼는 무나 패를 가면 된다. 브렌트퍼 애들은 많이 다쳤어요. 아시다시피 다 많이 다쳐가지고 부상자 복귀도 많습니다. 걔네들은 이제 관리한다 그랬어요. 걔네 관리한다 그랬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하이덴 대 이제 하이츠 대 마인츠. 이 경기는 지금 하이덴, 예, 하이덴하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제 아까도 누가 어느 분이 그랬죠. 야, 하이덴하임 저기 역배 아니냐라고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어, 그렇죠. 예, 해외는 여러분들이, 국내는 뭐 저기 모르겠어요. 국내는, 예, 하이덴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예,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해외는 마인츠로 빠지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게 있죠. 예, 마인츠가 시즌 초반에 여기 얘네랑 붙었습니다. 언제 붙었어? 십이월 십육일 날, 아, 십이월 십육일 날 붙었어요. 그러면 그때도 쭉 가볼까? 예, 십이월 십육일 날 그 당시, 그 당시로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얘네가 이제 십이월 달, 이제 얘네가 보시면 십이월 십육일 그 당시는 이제 그 당시 마인츠를 가보면, 마인츠를 보시면 이제 골이 안 납니다. 예, 골, 골이 안 나요. 다름한테도 영 대 영, 호펜하임한테 일 대 영, 저 프라이한테도 영 대 영, 퀼르한테 영 대 영, 예, 그리고 또 뭐야, 하이덴하임한테 일 대 영 대 일 패, 예, 그리고 도르트문트한테 일 대 일, 그래서 골이 프랑크한테도 영 대 일 패, 그렇습니다. 그렇죠. 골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그 당시에는 쭉 그랬어. 하지만 지금은 제가 뭐랬어요? 수비가 살아난 뒤로 골이 나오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 보훔한테 일단 저기 뭐지? 이제 글라드바흐부터 살아나기 시작했지. 그래서 이제 뮌헨한테 깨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훔한테 이 대 영, 아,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했어요. 그리고 마이 다름슈타트 사 대 영, 예, 그리고 호펜하임 사 대 일. 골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수비는 안정됐고요. 예, 골이 이천 그 만났을 때, 그래서 십이월 달, 십이월 십육일 날, 십이월 십육일 날 이날, 이날의 경기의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전반 십육 분에 하이덴하임이 골 넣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말씀드렸듯이 마인츠는 골이 안 들어갈 때예요. 골이 하나도 안 들었습니다. 이 경기의, 이 경기의 모든 거를 보시면 예, 내가 이제 이 경기를, 이 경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하이덴을 갖다 역배를 보시니까 이 경기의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아, 이 경기의 내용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영어를 많이 아시니까 예, 뭐 다 아시겠죠? 예. 자, 이 경기에 그때 예, 이 경기의 이제 내용입니다. 경기 내용. 음, 그럼 야, 그러면 얘는 그래 저기 뭐야, 홈이었잖아. 예, 홈이 홈일 수도 있어요. 예, 홈일 수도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마인츠는 지금 음, 강등권이에요. 예, 강등권이고 하이덴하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없어. 다 아시죠? 예, 하이덴하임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야, 홈에서 잘하잖아 그러는데 넘어가서 예, 그 일 차전 둘이 붙었던 예, 둘이 붙었던 저기 뭐야, 그걸 보여드릴게요. 어디 갔어? 예, 여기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둘이 십이월 십삼일 날 붙은 예, 그 내용이에요. 십이월 십삼일. 다 보이시죠? 예, 점유율, 예, 그리고 점유율, 예상 슈팅골, 그리고 뭐 있어? 예, 슈팅 수, 유효 슈팅, 예, 그리고 뭐 저기 뭐야, 골대 슛, 그리고 또 뭐 있어? 이거 프리, 뭐 프리킥이야? 어, 프리킥. 예, 프리킥이 스물한 개, 코너킥, 예, 압도한 경기예요. 압도한 경기였는데 이재성이가 그때는 이제 개점 취업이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경기력이 이제 했어요. 야, 그러면은 그래도 얘네가 음? 홈에서는 잘하는데, 예, 홈에서 잘합니다. 아, 라이프치히한테 이 대 일 대 일 깨졌고요. 예, 바이에른 뮌헨을 잡았어요. 뮌헨. 뮌헨은 근데 수비에 그거는 있죠. 예. 얘네보다 더 안정적인 마인츠는 아까도 말씀드린 지금 다섯 경기, 여섯 경기, 일곱 경기, 일곱 경기째 안 깨지고 있어요. 안 깨지고 있습니다. 잡을 놈들은 다 잡고, 잡고 있다고 보여져요. 퀼른을 못 잡은 게 좀 그런데, 퀼른을 못 잡은 건 그렇지만 잡을 놈도 다 잡고 있습니다. 예, 프라이부르크하고 붙은 거고 최근에 라이프치하고 붙은 거예요. 예, 보훔 잡았고 다름, 예, 그리고 호펜하임을 잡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얘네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뭐야, 지난 경기 압도했고 얘네는 지금 연승이 없어요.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하이덴하임은 연승이 없는 팀입니다. 아, 지난 경기 이겼어요. 다름슈타트. 다름슈타트한테 겨우 영 대 일, 어, 영 대 일로 구십 분에 골 넣으면서 이겼습니다. 얘네가 그러니까 잘하고 있지만은 이유는 뭐 간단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팀들 상대로는 역습으로 골을 넣는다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저기 뭐야, 슈투트가르트가 삼 대 삼 무승부했는데 그렇죠. 그런 거야, 전부 다. 그런 거죠. 음. 그래서 근데 이 경기도 굉장히 운이 좋았어요. 자책골도 한 경기 들어가, 슈투트가르트 경기는 자책골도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마인츠, 예, 마인츠 강등의지, 강등의지. 그래도 지난 경기, 예, 상대 압도했어요. 압도. 그때하고 지금 마인츠는 틀립니다. 예, 굉장히 빨라졌다 그래요. 굉장히 이제 골이 들어가겠다. 골. 수비는 이제 완전히 안정됐고, 예, 다름은 하이덴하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연승 능력이 없는 팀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 승? 예, 마인츠 승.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아주 짧고 좋았죠. 예, 이제 끊고.